하나님의 복을 이어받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나아갈 때 귀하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베드로전서는 네로 황제의 박해가 시작되기 직전 혹은 직후에 베드로에 의해서 기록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본서신의 수신자들은 소아시아 북쪽에 있는 흩어져 살고 있던 그리스도인들이었으며 당시 그들은 이방 사회 속에서 여러 가지 고난을 겪고 있었습니다. 다수의 불신자들 속에서 소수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그들의 삶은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았고 또한 세상과 더불어 살 수 없었던 구별된 나그네의 삶이었습니다. 설상가상 이미 여러 가지 고난 중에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로마 대박해의 소식은 커다란 불안과 두려움을 가져다 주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처해 있던 성도들에게 보내진 본 편지는, 서신은 큰 고난에 직면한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에 굳게 서서 고난을 극복하도록 격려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어떠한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성도의 의무에 대하여 설명하는 부분이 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복을 받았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복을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부르심에 따라 의무를 감당함에 하늘의 유업을 받는 성도는 참으로 복된 성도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복을, 하늘 유업을 받는 그 방법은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그 복을 이어받는 방법 첫 번째, 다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시작. 마음을 같이 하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마음을 같이 하라. 마음을 같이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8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각자 환경과 상황도 다르고 한데 어떻게 마음을 같이 할 수 있을까요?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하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부어 주옵소서.
예수의 마음으로 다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높아진 마음이 아니요 낮아진 마음이요 겸손의 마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한 마음 되시기를 바랍니다. 동정하다라고 쓰여진 단어는 원어로 보니까 심파데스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생활에 동정과 이해하는 마음으로 참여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동료의식이라는 뜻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원형은 심파스코라고 합니다. 어떤 동료의식일까요? 동료의식일까요? 같이 견디다, 함께 고난을 당하다, 같은 고난을 당하다 하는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같이 견디며 함께 고난을 당할까요? 베드로전서 4장 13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리스도의 고난을 같이 견디며 함께 그리스도의 고난을 당하는 자 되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도는 서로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 자로 함께 그 고난을 견디는 자 되었음을 기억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같은 병에 걸린 환자끼리 서로 가엽게 여김이라는 뜻의 동병상련이라고 할까요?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끼리 동정하고 도울 수 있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아, 저희도 나와 같은 영적 전투에 참여해야 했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함으로 얼마나 힘이 들까, 어려울까, 도움이 필요하지는 않을까 생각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서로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 동역자 된 것을 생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의 형제 자매를 그렇게 생각하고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의 마음을 가지고 함께 고난에 참여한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는 형제 자매가 바로 옆에 있는 분이신 것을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옆 사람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세요. 형제 자매여, 힘내세요. 한 번 더 해주세요. 형제 자매여, 힘내세요. 아멘. 주 안에서 형제요 자매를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불쌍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과 같이 낮아짐의 마음으로 겸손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를 나보다 낮게 여기는 마음, 우리에게 주옵소서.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 우리에게 주옵소서. 예수의 마음 우리에게 주옵소서. 형제를 사랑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4절 말씀입니다. 시작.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돌아보는 것입니다. 살피는 것입니다. 아, 내 살 길도 바쁜데 누굴 돌아보고 누굴 살피는가? 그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나의 일을 돌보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일도 돌아보실 수가 있어야 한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옆에 있는 형제, 자매의 상황을 살피는 것입니다. 눈물을 흘리고 있는지, 웃고는 있는지, 잘 있는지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밥은 잘 먹고 있는지, 하늘 양식은 잘 먹고 있는지, 신앙생활은 잘하고 있는지, 어려움이 있지는 않은지 살피시고 도움의 손길이 필요하다면 도와주시고 그의 필요를 채워주실 수도 있기를 바랍니다. 그를 위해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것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의 복을 이어받는 방법 두 번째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시작. 축복하라. 자, 힘껏 따라하겠습니다. 시작. 축복하라. 축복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9절 말씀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아멘. 축복하는 것이요 복을 비는 것입니다. 듣기만 해도요 축복이요 복이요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저만 좋나요? 얼굴 표정들이. 그런데 조금 이상합니다. 복을 빌라, 축복하라, 그것이면 족할 텐데 그 앞에 무엇이라 쓰여 있습니까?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합니다. 이게 웬 말입니까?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 욕을 욕으로 갚지 말라. 나에게 악하게 행하고 나를 모욕하는 그에게 너도 똑같이 악하게 하지 마. 너도 똑같이 욕하지 마. 도리어 복을 빌어줘. 축복해. 말씀하시면 어찌입니까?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세상을 보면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권선징악의 영화와 드라마는 또 어찌나 달콤하고 통쾌한지요. 그 방식이 한 대 맞으면 내가 가서 두 대 때리고, 한 번 속으면 두 번 속이고, 완전히 속이고 이기는 것과 같은 모습을 보면 우리 마음이 어찌나 시원한지. 세상은 갚아주라고 말합니다.
두 주먹 놔두고 뭐 할래? 너 그래도 가만히 있을 거야? 돈 자랑하는데 너도 돈으로 가서 눌러줘. 야, 저가 먼저 시비 걸었잖아. 그냥 가서 받아버려 합니다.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도 내가 잘할까 말까 하는데 심지어 나에게 악을 내보이고 욕을 던지는 사람에게 갚지 말라니요. 오히려 복을 빌라니요. 이것이 말이 됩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이러한 말씀 앞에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저 이 말씀은 몰라요 하시겠습니까? 레위기 24장 20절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남에게 상해를 입힌 그대로 그에게 그렇게 할 것이며 말씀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 우리가 율법 아래에 있을 때, 사망이 왕노릇할 때에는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율법 아래가 아니요 예수님이 오심으로 인해 은혜 아래 시대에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원수 되었던 죄인이라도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은혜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반응은 무엇이 됩니까? 예수님께서 이러한 반응이 합당하다 말씀하십니다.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이요. 시작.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축복하라, 복을 빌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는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원수 갚는 자, 복수하는 자가 아니요 사랑하는 자 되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온 존재가 그렇게 바뀌어버렸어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누가 지금 악을 던지고 있습니까? 누가 지금 나에게 욕을 던지고 있습니까? 악을 받아서, 욕을 받아서 얼마나 상처를 입고 계십니까? 과연 이러한 때에 우리가 그에게 던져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영어로 repay evil with blessing 이라고 합니다. 악을 악으로 답하지 말고 악을 복으로 답하라 하는 것입니다. 악을 받았다고 해서 악을 던지지 말고 복을 던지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축복하라 하시는 것입니다. 축복하시길 바랍니다. 축복하는 삶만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모습이 되셨습니다. 좌우로 그렇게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우리 구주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믿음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온전케 하시기 위하여 어떤 일을 감당하셨습니까? 죄로 말미암아 원수 되었던 우리를 사랑하사 모든 죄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죽으셨습니다. 허물과 죄악 때문에 찔리셨고 상하셨고 우리에게 평화와 나음을 주시기 위하여서 징계를 받으셨고 채찍에 맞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마. 미워하지 말고 용서하고 사랑해, 기도해, 그리고 축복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믿는 자마다 주의 보혈이 그 마음에 이미 뿌려진 바 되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악한 양심으로 사는 자가 아닙니다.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벗어나 생명의 성령의 법 안에서 살아가는 자 되었습니다. 용서함으로 미움을 제거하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함으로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 성도님들이 이 세상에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를 위해 기도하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을 위하여 예비하신 하늘 유업을 예수 이름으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10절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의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아멘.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란 예수 생명을 받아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며 하나님의 유업을 받게 될 좋은 날, 그날을 사모하는 자를 말합니다. 예수님 다시 오시는 좋은 날을 보기 원한다면 악한 말을 그치도록 혀를 붙드십시오.
거짓을 말하지 않도록 그 입술을 주장하십시오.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지혜자의 마음이 임하여 주옵소서. 혀를 붙들어 주시고 선한 말을 하게 하옵소서. 입을 슬기롭게 하시며 모든 입술에 정직한 하나님의 지식을 더하옵소서. 축복의 말을 하게 하옵소서. 살리는 말을 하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복을 이어받는 법 세 번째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화평을 구하라. 다시 한번요. 힘껏 하겠습니다. 시작. 화평을 구하라. 베드로전서 3장 11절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아멘. 악을 악으로 갚지 않는 모습, 욕을 욕으로 갚지 않는 모습은 악에서 떠난 모습이며, 축복하는 모습, 복을 비는 모습은 선을 행하는 모습이 됩니다. 악에서 돌이켜 선을 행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축복하는 우리 성도님들 더욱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이 선을 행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반드시 또한 이것을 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화평을 구하고 화평을 따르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8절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아멘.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기를, 화목하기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화평을 구하십시오. 내가 저희를 만나면 왜 그런지 몰라 나를 시비 걸어서 나는 그냥 피하고만 싶어. 상대하고 싶지도 않아. 미리 피하고 도망가서는 안 됩니다. 기도했을 때의 응답이 피하라 하면 피할 것이지, 지레 겁을 먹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줄 알고 미리 도망가고 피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기를, 화목하기를 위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마주하시길 바랍니다. 복음의 능력이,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 온 성도님을 붙들고 있는데 무엇이 두렵습니까? 사람을 두려워할까? 하나님을 두려워할까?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을 두려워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화평을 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 화평을 주시기 위하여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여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고린도후서 5장 18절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아멘.
또한 우리는 정결케 됨으로 하나님과 화목케 되어졌기에 화목케 하는 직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예수님만 믿고 화목케 하는 직분은 싫어요. 이게 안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이 직분에 따라 우리 성도님들은 당당히 화평을 구하는 자요, 예수의 이름으로 화평을 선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성도님들이 가기만 하면요, 어느 곳에 가면요 다툼이 있었는데요, 시기 질투가 있었는데 우리 성도님 발걸음만 하면 거기가 화목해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주신 이 직분을 사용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화평을 주세요. 우리 일터에 하나님의 화평을 주세요. 우리 교회에 화평을 주세요. 우리 성도님들이 화평을 구하면 하나님이 화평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축복의 말을 할 뿐만 아니라 어느 곳에 가든지 이 화평을 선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5장 29절 말씀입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그 피가 우리로 하나님의 아들이요 자녀가 되게 하셨고 화평하게 하는 자 되게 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모른 척하고 피하셨다면 더 이상 모른 척하지 마시고 피하지 마시고 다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에 보니 저를 화목케 하는 직분을 주셨다면서요. 제가 화평을 구합니다. 우리 가정에, 우리 일터에, 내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화평이 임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선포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문제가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깨어짐이 있습니다. 부족함이 있습니다. 연약함이 있습니다. 그곳에 내가 서 있습니다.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화평을 찾아야 합니다. 화평을 구해야 합니다. 날마다 화평 되시는 예수를 찾고 예수 이름으로 화평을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이곳에 하나님의 화평이 필요합니다. 화평을 주옵소서. 모든 문제여, 어려움이여, 깨어짐이여, 부족함이여, 연약함이여, 화평케 하시는 우리 주님께서 화평으로 덮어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 제목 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2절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니라 하였느니라. 아멘. 모든 상황을 아시는 주의 눈이 지금 우리 성도님들을 향하고 계십니다.
주의 귀가 우리 성도님들을 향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성도님들의 간구에 기울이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화평을 구하고 화평을 더욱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3장 18절 말씀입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어려운 그곳에, 힘겨운 그곳에 화평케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계심으로 내주하시는 성령의 큰 능력의 역사에 따라 의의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이어받는 법 세 가지, 이 복을 우리 모두는 이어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는 마음을 같이 하라. 예수님의 마음으로 한 마음 되기를 원합니다. 주와 함께 고난을 견디는 자로 서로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며 서로 겸손함으로 나보다 낮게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축복하라. 악을 받았습니까? 욕을 받았습니까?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예수로, 십자가로, 블레싱으로, 복으로 돌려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르심에 따라 기도하시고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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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이 어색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화평을 구하라. 축복할 뿐만 아니라 가는 곳곳마다 그곳에 어떤 어려움이 있든지 사망의 골짜기가 되든지 화목케 하신 십자가 그 주님으로 화평을 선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화평을 구하시고 화평을 따르시기를 원합니다. 의의 열매가 열림에 주님의 눈과 귀가 언제나 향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여, 그 간구가 되셔서 하나님의 예비하신 복을 이어받는 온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